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왔습니다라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너무 이렇게 착하셔가지고 뭐가 다가왔는지도 모르시는데 그냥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주셨는데요. 어, 이번에 앞에 좀 말을 더 붙여서요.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다가왔습니다. 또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어, 이제 가을이 진짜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어, 이 가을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또 자연을 보면서 또 이렇게 즐길 줄 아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고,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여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약 성경 중에 서로 어, 읽다 보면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한 어, 느낌을 받는 서신서들이 있습니다. 어, 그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서신서인 갈라디아서와 또 공동서신서 중에 하나인 야고보서가 특히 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조금은 모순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루터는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서라고 폄하하면서 그가 천오백이십이 년에 독일어로 된 신약 성서를 이제 출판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싫어했기 때문에, 형편없는 서신서라고 했기 때문에 그 독일어 성경 내에 야고보서를 빼버릴 정도로 야고보서를 굉장히 폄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갈라디아서와 야고보서는 다른 이야기, 서로 모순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어, 보는 관점이 다를 뿐인데요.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의롭게 될 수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야고보서는요, 의롭게 된 사람, 즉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 서로 모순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관점이 그리고 보고 있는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전체적인 내용은요, 주제는 진정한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또는 믿는 자의 참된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계속 야고보서는 그 이야기를 주제로 이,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이 어떻게 어, 눈에 보이게 드러나는가, 그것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참된 믿음이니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과 또는 자신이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착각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것이 참된 믿음인데 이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 자기가 구원받은 사람인지를 점검해 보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즉 격려의 말씀이자 또한 경고의 말씀이 바로 야고보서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자들이 시험을 만났을 때 과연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험을 만납니다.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가정과 또는 직장과 삶의 터전 가운데 시험이, 문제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보통 하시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으시겠죠. 네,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떤 말을 하냐면 왜 하필 접니까? 라고 우리는 때로 질문하게 됩니다. 왜 나지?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사실 나만 아니면 되는데 꼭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일로 인해서 불만과 불평과 원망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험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왜라고 하는 질문이 아니라 어떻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왜 하필 나에게, 하나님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시험과 문제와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어려움과 시험 속에서 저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나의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질문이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과 시험 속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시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절의 말씀을 보면요, 만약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마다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if가 아니라 whenever입니다. 만약이 아니라 때마다 기뻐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또한 말씀했습니다. 시험은 삶의 선택이 아닙니다. 내가 이 시험, 이 어려움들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은 필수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이 시험과 우리 인생 앞에 놓여 있는 문제들, 장애물들을 우리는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이 싫다고 해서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시험으로부터 면제받지 못했습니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언젠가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시험과 문제를 대면해야 합니다. 시험과 문제를 우리는 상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는 시험을 만나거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만나다라는 의미는 예상치 못하게 빠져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은 늘 예상치 못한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시험은 계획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겪게 되는 대부분의 문제들, 그 문제들은 거의 예상하지 못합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하던 곳에서 예상하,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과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시험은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시험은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험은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지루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시험을 만날 때마다 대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종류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시험과 문제는 그 강도에 있어서, 다양성에 있어서 또는 기간에 있어서 모두 제각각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는 생활에 약간의 불편을 줄 뿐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문제는 굉장한 심각한 문제를 우리에게 야기시키기도 합니다. 야고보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필수적으로 이 시험과 시련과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삶에 문제가 없, 없다고 확신하는 분이 계십니까? 음, 그렇다고 하면 어, 오른손이나 왼손으로 몇 박을 한번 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아있다라고 하면 우리에겐 언제든지 문제가, 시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 숨쉬는 동안 우리에게는 늘 여러 가지 시험과 문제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습니까? 사실 시험과 문제 속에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크고 작은 문제, 쉽고 어려운 문제, 때로는 힘겹고 아주 고통스러운 문제들 가운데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자녀들만 봐도요, 자녀 양, 양육만 보아도 어, 아이가 어릴 때는 어린 대로 걱정합니다. 그런데 크면 클수록 걱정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죽을 때까지 자녀를 걱정한다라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도 저를 늘 걱정하고 계십니다. 어, 이제 삼 년 뒤에 제가 불혹이 되는데 여전히 저를 걱정하시면서 만날 때마다 제 걱정에 어, 기도가 끊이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파도처럼 한 문제가 지나가고 나면 또 다른 문제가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어떤 시인은 고해라고 불렀습니다. 이처럼 살아있다는 것은 시험과 문제의 연속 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한 문제 없는 사람이 없고 문제 없는 곳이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의 삶은 허구입니다. 문제 없는 공동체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아이들이라고 해서 문제가 없겠습니까? 최근에 저희 어, 처가 쪽에 어, 여자 조카들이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친구들입니다. 중삼입니다. 거의 부모님들이 포기하고 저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해서 제가 만나서 아주 비싼 송추갈비를 사주면서 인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친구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모부, 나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삼짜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면 저희 집에 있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아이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첫 번째 아이는 매일 밤마다 어, 정말 힘들어합니다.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와 학원에서 내주는 과제 때문에 매일 끙끙 앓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이는 둘째 아이, 그 아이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 아이의 문제는 어린이집에 갔다가 집에 오는 것이 문제입니다. 집에 오는 것이 너무나 싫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에 오는 길에 정말 어 사실 어른도 약간 올라가기 힘든 어 나무 놀이터 뒷길에 있는 그 오르막길을 올라올 때마다 한숨을 쉬면서 제발 자기 업어달라고 이야기하면서 걸어옵니다. 어, 어른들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까지, 저 어린 아이들까지도 각자의 문제들에 쌓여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문제가 없겠지, 저 사람은 나 같은 시험과 문제와 걱정거리가 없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모두 다 각자의 삶 속에서 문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 문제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사람들은 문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프로이드는 약간의 히스테리, 약간의 편집증, 약간의 강박은 정상이라고 했습니다. 약간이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가 있어야 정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에게 문제와 시험이 있다라는 것을 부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문제로부터 나의 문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지 우리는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의 사람들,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디아스포라 성도들에게 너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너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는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번역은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공동번역은 그것을 다시 없는 기쁨으로 여기십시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쁨은 또한 기쁨을 누리는 것은 성도의 특권입니다. 그런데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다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 구절에서 가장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구절을 뽑으라고 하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가장 오해하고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당신의 삶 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다라고 하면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직 범사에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모든 것 때문에 감사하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암이나 여러 가지 질병, 여러 가지 문제와 사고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까? 여러분들은 사고를 나게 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십니까? 전쟁을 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나쁜 상황 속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여건 속에서도 선하게 바꾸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문제 때문에 즐거워하거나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우리의 여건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 안에서 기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문제 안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선할 거, 선한 것으로 바꾸실지 그것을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성숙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어, 드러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가운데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시험과 문제를 통해서 무엇이 우리의 삶에 달라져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태도입니다. 오늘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할 때 여기라는 뜻은요, 신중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신중하되 의도적으로 신중하게 보아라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평가해보고 그리고 결정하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비록 우리는 지금이라고 하는 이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문제가 가져다 줄 유익들을 평가해보고 결정해 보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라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선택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들, 문제들, 어려움들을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내가 그 문제들과 시험들 앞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는 바로 우리의 선택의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나치 수용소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유대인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옷을 벗겼다. 그들은 내 시계, 결혼 반지 등 나의 모든 것을 가져갔다. 벌거벗겨운 채 서 있을 때 갑자기 비록 그들이 내 아내와 가족, 내 소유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갈 수는 있지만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선택할 자유는 빼앗아 갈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수용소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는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치욕적인 일들을 당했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가운데서도 분노하며 화를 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을 선택한 것입니다. 때로 시험과 문제들은 우리를 좌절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완전히 주저앉게 만듭니다. 시험과 문제들은 우리 안에 분노와 절망과 실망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어떤 반응을 선택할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기쁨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함으로 기쁨으로 이 문제와 시험을 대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기뻐하는 것, 문제 앞에 시험 앞에 기뻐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몫인 것입니다. 어떠한 시련과 문제 앞에서도 기쁨을 선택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재촉하지 마십시오. 성급하게 어, 달려들지 마십시오. 시련과 고통은 인내를 만들어낸다라고 합니다. 모든 흠과 모든 단점들을 제거해 준다라고 말합니다. 야고보가 오늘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라고 말했듯이 그때 우리는 비로소 인내할 때, 인내의 끝이 이르렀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시련의 날들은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재촉하지 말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미국 서부의 농, 농장주들은요, 좀처럼 말을 듣지 않는 야생마, 거칠고 살아온 야생마를 길들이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연구한 끝에 이들은 어, 야생마를 어떻게 말을 잘 듣는 어, 말로 만들 수 있, 어, 있을까라는 연구를 한 뒤에 어, 그들은 이렇게 실험을 했습니다. 그 실험은요, 먼저 초원으로 나가서 그 야생마와 어, 그 야생마보다 조금 작은 당나귀를 함께 묶어둡니다. 그리고 고삐 없이 풀어줍니다. 마음대로 이 묶여있는 야생마와 당나귀가 뛰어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처음에 야생마는 이리저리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어, 조금 느리고 힘도 없는 어, 불쌍해 보이는 당나귀는 그 야생마가 가는 대로 졸졸졸 그냥 어, 따라다닙니다. 사실은 끌려다니는 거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당나귀는 힘이 빠집니다. 무기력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어, 며칠 동안 이렇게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아주 더 먼 곳으로 야생마와 당나귀가 나가도록 이 농, 어, 농장주들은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이후에 어, 당나귀와 야생마가 돌아온다라고 합니다. 둘은 여전히 함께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모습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야생마가 당나귀를 막 이끌고 갔다라고 하면 며칠 이후의 모습은요, 당나귀가 당당하게 야생마를 끌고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당나귀 앞에서 야생마가 길들여진 것입니다. 얌전하게 그 힘없고 어린 당나귀를 따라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야생마의, 야생마는 당나귀에게 졌을까요? 도대체 야생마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당나귀를 떼어놓기 위해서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내며 열심히 거의 미친 듯이 뛰어다녔던 야생마, 야생마는 절대로 그 어린 당나귀를 어, 떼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힘, 힘이 없고 어, 체력이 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나귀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야생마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함께 따라갔기 때문에 결국에 야생마는 지쳐서 얌전해진 것입니다.
때론 우리에게 야생마와 같은 시험과 문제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성급하게 반응하지 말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때로 참고 기다리는 것이 미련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가 마지막에는 승리합니다. 어떤 시험과 시련도 인내로 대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도저히 당해낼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단순한 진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간단히 말하면 기도하라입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는 항상 기도해야 되지만 특별히 문제를 만났을 때 더욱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라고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지혜를 달라라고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시험과 문제와 어려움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많을 텐데 때로는 돈이 필요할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명예가, 권력이, 힘이 필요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험과 문제 가운데 정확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지혜, 어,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험 속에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지혜가 없기 때문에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조건 없이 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것도 후하게 넘치게 주시는 분입니다. 아무 면박도 하지 않고 그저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지혜를 달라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나아갈 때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 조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으로 구해야 하냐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시험과 어려움은 단지 시험이고 그저 어려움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가? 의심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지혜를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파리 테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때 비정상회담이라고 하는 프로에서 음, 진중권 씨와 로빈이라고 하는 프랑스 청년이 테러에 대해서 굉장히 열띤 토론을 벌이게 됐습니다. 어, 테러에 대해서 이제 서로 토론을 하면서 무엇이 잘못됐고 또 무엇이 잘 되었다라고 이런 열심히 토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마지막 부분에 가서 프랑스 청년인 로빈이 어, 파리 테러로 사랑하는 아내를 잃어버린, 먼저 보낸 피해자의 남편의 글을 읽고 이 프로그램이 마무리됩니다. 저는 그 로빈이라고 하는 프랑스 청년이 읽어준 그 피해자 남편의 글을 보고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나의 증오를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당신은 프랑스 테러를 일으켰던 테러범들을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인생에서 너무나 특별했던 한 사람을 앗아갔다. 내 인생의 사랑이자 내 아들의 어머니. 하지만 당신은 나의 증오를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당신을 증오하길 바라겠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십구 개월 된 내 아들과 늘 그랬던 것처럼 함께 먹고 함께 놀며 행복하게 살 것이다. 절대 우리의 증오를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피해자 남편은 아무리 슬퍼도 그 절망 가운데서도 그 시험과 문제 가운데서도 그 누구도 두려워하거나 미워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테러범의 목적이 무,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몇 사람을 테러를 해서 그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을까요? 어, 테러범들의 진짜 목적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신들을 향한 증오와 두려움, 원망과 분노를 일으켜서 끝내는 체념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끝내는 스스로 포기하게끔, 그리고 불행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사실은 테러범의 목적입니다. 또한 그러한 증오와 원망, 분노를 자신들에게로 돌리게 하는 것을 테러범들은 원하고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사랑하는 아들과 부모님들, 직장 동료와 친구들, 일상으로 시선을 돌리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진짜 그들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프랑스 남자는 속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시련과 시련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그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큰 슬픔과 절망을 아주 평온하게 그리고 덤덤하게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테러범을 두려워하지도 테러범을 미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늘 그랬던 것처럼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일상의 기쁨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그 엄청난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이 남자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덤덤히 이 고난과 시련을 받아들이고 인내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행복한 삶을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각양각색의 시험과 시련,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쉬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올 것입니다. 제일 큰 시험이 지나갔다라고 생각하면 또다시 큰 시험이 다가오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여정일 것입니다. 오늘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결국 기쁨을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인내하는 사람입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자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믿음을 증명해내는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시험과 문제 때문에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기쁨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끝까지 인내하게 하시며